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기 패자전 D조 패자전 serral 대 방태수. 과연 네 번째 관광러는 누가 될 것인가? 방태수와 serral 경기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 선수 일벌레 똑같은 타이밍에 내려가고 있죠. 선부화장 플레이를 합니다. 이렇게 되면 빌드가 갈리진 않기 때문에 무난하게 서로 빌드 때문에 졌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그냥 실력 싸움이죠. 이게 뭐 게임이 보통 게임도 그렇고 뭐 하다못해 실제 신체를 막 움직여서 하는 스포츠들도 그 전략 전술이 갈리면은 경기가 쉽게 터지잖아요. 뭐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런 식의 갈리는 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 똑같이 플레이를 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거기서 얼마만큼 덜 실수하고 더 잘 상대방보다 배를 불려가지고 더 많은 물량 확보할 수 있나, 거의 그냥 실력 싸움이라고 볼 수 있겠죠. 두 선수의 성향은 뭐 거의 똑같아요. 방태수가 조금 더 공격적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serral 선수도 한번 화끈하게 칠 때는 또 치는 스타일이라서 거의 똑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테란전과 토스전 같은 경우에는 세랄과 방태수 빌드 같은 거나 플레이 성향이 좀 많이 다르긴 한데 저거 대 저거는 양 선수 거의 똑같아요. 방태수가 조금 더 공격적이라고 볼 수 있지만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저글링 여섯 마리를 먼저 찍은 거는 serral 선수고, 방태수가 오히려 일벌레를 쫙쫙 찍어내면서 지금 배를 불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빨리 끝내네. 아, 그래요? 오늘 좀 빨리 끝나네요. 만약에 양 선수들이 정말 진짜 긴 장기전을 해도 진짜 긴 장기전을 해도 여덟 시 전에 끝나지 않을까. 어제 여덟 시 넘어서 끝났나요? 저거 대 저거, 저거 대 저거라서 그렇게까지 안 나올 가능성이 좀 높죠. 세 번째 부화장 올라가는 타이밍도 거의 똑같고 서로 맹독충 둥지도 안 올리고 지금 저글링과 일벌레만 뽑고 있습니다. 지금이 새벽 여섯 시 삼십팔 분인데 여전히 오백이십 분의 시청자분들이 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글링 먼저 때린 건 세랄인데 방태수도 저글링을 알맞게 뽑아놨기 때문에 수비하기는 쉽고요. 맹독충 둥지를 올린 건 방태수 선수고 serral 선수는 바로 바퀴소굴로 넘어갈 확률이 높아 보이는데 요 정도 차이는 뭐 그렇게까지 경기를 좌지우지하진 않, 좌지우지하진 않습니다. 저글링 많이 찍어내면서 어 바퀴소굴 아니라 그냥 늦은 맹독충 가네요. serral 선수도. 저글링 과감하게 들어왔지만 방태수도 이제 저글링 speed up이 됐기 때문에 저거는 최대 오 자기 산란못을 때려버리는 방태수. 오 이거 serral 선수는 일벌레 조금씩 덜 찍고 저글링을 많이 뽑아가지고 한번 부화장 취소시키는데 성공하는데요.
어, 이거 좋습니다. 자, 파괴당했나요 저거? 아니죠, 취소죠. 내가 제대로 못 봤어. 아, 이거 저글링으로 일벌레 좀 잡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터졌어요. 아, 그래서 내가 못 봤구나. 터졌구나. 야, 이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일벌레가 앞서기 때문에 저거 그냥 막아내고 이 저글링 맹독충 러쉬, 맹독충과 여왕으로 막아내고 부화장 다시 올리면서 따라가면은 일벌레가 많기 때문에 유리한 거였는데 지금 따라갈 수 있는 그 부화장을 다시 지을 수 있는 자원이 없어요. 부화장이 파괴됐기 때문에. 아, 일단은 그나마 번식지가 빠르기 때문에 그 테크 트리의 방태수 그리고 부화장 숫자의 serral 이렇게 볼 수는 있어요. 아직까지 변수로 박았어야 되는데 못 박았어요. 그리고 방태수 설마 둥지탑 바로 가나요? 번식지 완성됐거든요. 방태수의 선택은? 저거 대 저거전에서는 바퀴속으로 아니면은 둥, 둥지탑입니다. 히드라리스크 구를 바로 갈 수가 없어요. 저글링 뮤탈, 아, 저글링 히드라, 저글링 가시지옥. 저거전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조합이기 때문에 일단은 아무것도 올리진 않습니다. 일벌레 불리면서 저글링 맹독충 뽑고 있고요. 울트라요. 울트라도 업그레이드 잘 된 물량 바퀴 괴멸충에 안 좋습니다. 이거 둥지탑 지을 것 같은데요. 야, 좋아요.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초반에 좀 피해를 봤기 때문에 무난하게 바퀴 가는 것보다는 변수를 만들어내는 거 나쁘지 않아요. 포자 촉수. 어, 포자 촉수 엄청 빨리 지는데요. 방태수의 뮤탈리스크가 빠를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serral 선수는 자신의 생각보다 방태수 상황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방태수 그거보다는 안 좋아요. 둥지탑이 올라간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포자 촉수가 <laughs> 완성이 되는데 둥지탑이 완성이 안 되는 그런 상황. 이렇게 되면은 serral 선수는 그냥 일벌레 육십 기, 칠십 기까지 계속 찍고 그 다음에 오, 그 다음에 유닛을 찍어도 될 만큼 상황이 오, 맹독충 맹독충 오, 요거 잠깐만요. 역시 방태수 저글링이 세 시 쪽도 가거든요. 세 시 쪽도 갑니다. 바퀴가 움직이면 난리 나요. 세 시 쪽 저글링 많이 갔거든요. 지금 앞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방태수의 저글링. 근데 안 가네요. 저거. 오, 땅굴망. 오, 지금 바퀴 빠졌고요. 저 저글링 왜 안 움직이는 거죠? 저거? 왜 저기 가만히 있지? 껌 밟았나?
일단 지금 이 저글링으로 시간을 많이 벌고 땅굴망 러쉬를 알아야 되는 방태수 선수고, serral 선수는 땅굴망을 절대 보여주면 안 돼요. 땅굴망 보여주면 방태수가 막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모르면은, 못 보면은 땅굴망 막기 힘들어요. 정말 힘듭니다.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아직까지는 몰라요. 저글링으로 계속 왔다 갔다 셋이 괴롭혀주고 있는데 땅굴망을 모릅니다. 여왕 많고요. 이쪽에 터집니다. 방태수도 저글링 좀 찍었어요. 일벌레 다 안 불리고 저글링을 찍었는데 이거를 아는 건가요? 땅굴망 러쉬를 어느 정도는 예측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는 알고 있죠. 소리가 뜨기 때문에 알람이 뜨죠. 땅굴망이 터졌으면. 일단 세 번째 부화장은 파괴하더라도, 아니, 포기를 하더라도 최대한 병력을 많이 모은 다음에 뮤탈리스크로 땅굴망 같은 거 미리 좀 때려주고 상대방 후속 병력 못 오게끔 만들고 그 다음에 싸먹는 그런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가죠 가죠 가죠. 좋아요 방태수 선수. 근데 serral 선수가 그걸 예측하고 바로 땅굴벌레 뚫은 다음에 포자촉수 짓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방태수는 어떻게 해야 될 거야? 제 생각에는 앞마당에 가시촉수를 받고 뮤탈리스크랑 저글링은 아이고 여기서 싸우면 안 되죠. 빈집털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serral 선수 너무 빠른데요. 바퀴는 방태수의 앞마당을 미리 치고 있고 여왕으로만 부화장 때리고 있습니다. 바퀴 일단 돌아왔고요. 아 포자촉수는 뮤탈리스크 상대로 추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세거든요. 방태수의 저글링이 지금 serral 선수의 본진을 괴롭히고 있긴 한데, 아 막히고요. 이렇게 되면은 serral 선수의 본진과 앞마당 세 번째 기지는 완벽하게 막았다고 볼 수 있고, 방태수는 막기 힘들어 보이는 그런 상황. 일단 가시촉수와 여왕 어떻게 버팁니다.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데 과연 뮤탈리스크 여왕, 와 잘 버티는데요 방태수. 야 언덕에서 엄청 잘 버팁니다. 어떻게든 언덕에서 버티고 뮤탈리스크 기동성을 활용해가지고 상대방 기지 쪽으로 날아갈 수만 있으면은 역전이 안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아 수열 수열 수열. 아 가시촉수 부러, 부족해요. 가시촉수 부족합니다. 저글링 나왔고요. 방태수의 뮤탈리스크 좀 줄어드는 모습. 가시촉수 줄어들었고요. 아 뮤탈리스크 줄어드니까 인구수가 팍팍 깎이죠. serral 선수 땅굴막 여왕으로 완벽하게 방태수 선수를 제압하는 모습입니다. 지지. 아 방태수 덥죠. 야 잘하는데요 serral 선수.
그래서 방태수 선수는 하나 실수를 해가지고 그 아홉 시 쪽에 부화장을 취소를 안 하는 바람에 그거 취소만 했었어도 일벌레 많고 앞마당에서 버텨내면서 다시 부화장 올리고 그 돈으로 아니면 딴 걸 하면서 했으면 됐는데 부화장이 그렇게 취소를 못하고 파괴를 당하는 바람에 경기가 이렇게 돼버렸죠. 아무리 세랄이 잘해도 크랭크가 강일일 것 같은데 제가 또 고수인데 또 애들 돈 먹게 놔둬야죠. 크랭크가 태수님 응원해서 뭔 소리야. 지금 세랄 응원하고 있는데. <laughs> 네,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serral, 다시 위치한 빨간색 저그 방태수. 오, 방태수. 방태수의 one base 플레이. 그리고 세랄은 선부화장. 방태수 빌드 싸움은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serral 선수가 일벌레 더 안 찍고 가스도 안 찍고 부, 부화장 다음에 바로 산란못 올리면은 오히려 세랄이 막을 수 있는, 굉장히 쉽게 막을 수 있는 그런 빌드 싸움입니다. 보통 여기서 가스 올리고 산란못 올립니다. 보통은. 그렇기 때문에 방태수가 빌드 싸움은 이겼어요. 오! 산란못 그래도 올리는데, 오! 이 정도만 해도 산란못 타이밍이 빠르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산란못 타이밍이 많이 빠르거든요. 야, 일단은 serral 선수가 막을 수는 있습니다. 얼마 전에 네처 선수가 이거보다 더 쬐는데도 불구하고 더 배를 불리는 빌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윤 선수의 one base 저글링을 막아낸 경험은 있거든요. 저글링 봤고요. 일단 방태수 선수는 가스까지 채취를 계속 했기 때문에 이거는 발업으로만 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경기를 터트리겠다. 맹독충까지, 맹독충으로 경기를 터트리겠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일벌레 대동하는 판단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저글링과 여왕이 빨리 지키는 선산란못이었기 때문에 부화장 이후에 지금 방태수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짜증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왜 가스부터 안 짓고 산란못부터 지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맹독충 어, 하나 취소시켰어요. 세랄. 그랬으면 여왕이 나오고요. 아, 타이밍 굉장히 빠르죠. 타이밍 굉장히 빠릅니다.
아, 이거 저글링 많고요, serral. 야, serral이 이 대 영으로 방태수를 관광객으로 만들기 일보 직전입니다. 야, 이거는 좀 상황이 몹시 좋지 않아요. 몹시 좋지 않습니다. 일단 부화장 따라가는 방태수. 방태수는 또 경기를 굉장히 아스트랄하게 잘하기 때문에 이러면서도 또 따라가는 선수긴 한데 상황이 지금은 serral이 거의 serral 대 방태수 이름 떼고 보면은 파란색이 진짜 질 수가 없다 라고 많은 분들, 그리고 특히 프로게이머들 이 경기 끝났다고 할 겁니다. 이 정도면은. 아, 부화장 차이 나죠. 이제 serral도 발업 됐죠. 여왕 많죠. 가시촉수도 있어요. 이거는 serral이 방태수의 이 선살라머 플레이를 예측했다라고 밖에 생각을 할 수가 없죠. 아, 방태수 어떻게든 버티고는 있지만 일벌의 차이가 아홉, 아홉 개 아니죠. 맞네요. 아홉 개 딱. 방태수 지금 상황이 몹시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 serral 선수가 어떻게든 좀 오버 플레이를 해줘야지 되는데, 아, serral 저글링 많아요. serral 저글링 많습니다. 여왕 끼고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방태수 이름이 공태수였으면 어, 이겼을까요? 그건 뭔 소리야? 그건 뭔, 그건 뭔 소린데? 싸울래? 아, 이제 다들 이제 새벽 일곱 시, 오전 일곱 시가 되다 보니까 다 이제 정신이 나가지 않았을까. 아, 일단은 방태수 선수가 최대한 열심히 지금 빈틈을 노리고 있는데 serral이 입구도 틀어막고 정말 대처를 잘하고 있습니다. serral 부화장 욕심 안 내고 번식대에다가 공일업 그리고 바퀴속으로 여왕으로 틀어막았고요. 방태수 선수 지금 일벌레도 스무 개인데 바퀴속으로 없고 번식지도 없고, 아, 이 맹독충도 대박이 안 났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글링 때문에 또 일벌레 잡히죠. 아, 이 정도면 솔직히 방태수 선수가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 솔직히 경기가 굉장히 불리하다라는 거는 알고는 있을 거예요. 올라갔는데 지금 번식지 없죠. 바퀴속을 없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 지금 방태수 선수를 응원하기 때문에 아직 끝난 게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건 끝났어요. 하, 이건 끝. 예, 블리즈컨 한국어 공식 중계에서 끝났어요. 요즘 이런 이런 해설도 있어야 됩니다. 이런 해설도 이런 해설도 있어야 돼요. 아, 방태수 선수가 이신형 선수 첫 번째 세트 잡아낼 때만 하더라도 이번에 일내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많고 저도 좀 그랬거든요. 근데 그걸 또 역시 이신형, 이신형은 이신형이다가 나오면서 방태수 선수를 완전히 이제 패자전으로 밀어 넣더니 serral 선수가 이제 완전히 관 뚜껑에 못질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렇죠. 시청자분 말씀을 하시는데 이신형이랑 그런 경기를 보여줘놓고 여기서 떨어지면 너무 아쉽지 않냐고 하는데 그렇죠. 이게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너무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죠. 아, 맹독충. 지금 세랄은 이런 거 안 해도 엄청 유리한데 진짜 엄청 유리하거든요. 일단은 방태수 선수가 어떻게든 버티고 있긴 한데 어떻게 보면 일레이저 선수와 일레이저 선수와 그 켈라주르 선수의 차이보다 그 당시 저거대터란 제가 중계해드렸던 방금 이 전 경기보다 더 방태수 선수가 상황이 더 안 좋죠. 특히 동족전이기 때문에 변수가 많이 없거든요. 뮤탈리스크를 생각하는 것 같다는 시청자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차라리 나아요. 바퀴보단 나은데 근데 지금은 이제 serral 선수가 또 땅굴망에도 막기가 힘들고 그냥 그냥 무난하게 부화장 늘리고 일벌레 불려도 상황이 몹시 좋지 않죠. 아, serral 선수 한번 찌릅니다. 요거는 뭐 통해도 되고 안 통해도 되는 그런 상황. 다시 한번 빠지고요. 그렇게 이신형과의 일 세트의 모든 힘을 쏟은 방태수. 아, 이거 거의 삼 세트에서도 힘을 다 쏟긴 했어요. 야, 북산인가요? 아, 저글링으로 틈을 어떻게든 만들어내려고 하지만 방태수 선수의 그런 플레이 스타일을 워낙 잘 알고 있는 serral 선수이기 때문에 같은 더블유씨에스 서킷 이벤트에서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수비에 빈틈이 없어요. 빈틈이.
아, 바퀴로, 바퀴로 계속 찔러 주려고 하는 모션만 보여줘도 방태수 선수 입장에서 압박이 엄청 되죠. 아, 그냥 와, 가시촉수 무시하고 그냥 일벌레 잡겠다. 어차피 너 가난하기 때문에 일벌레 잡겠다고 굉장히 좋은데요. 아, 일벌레 자원 채취 못하는 것도 엄청 큽니다. 이러다가 본진까지 올라가면 난리 나요. 뮤탈리스크 이제 찍혔는데 자원 채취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 뮤탈리스크로 바퀴 잡아내기는 한 세월이고, 또 저글링으로 바퀴를 잡기에는 부화장이 먼저 취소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아, 근데, 근데 싸우다가 저글링을 좀 잡는 것 같고요. 부화장 점사한 게 아니라 일단 한번 막아내는 방태수 선수. 네, 저글링이 지금 많이 맞았죠. 부화장은 그냥 차라리 점사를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어요. 봅시다. 여기서 방태수 선수가 이기려면은 지금부터 이 뮤탈리스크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성과를 거둬내면서 serral 선수의 바퀴 플레이 같은 것들이 계속 미스플레이들이 나면서 방태수는 이득을 거두고 세랄은 계속 손해보는 그런 상황이 진짜 못해도 한 네 번은 나와야 돼요. 네 번. 아직도 많이 불리합니다. 아직도 엄청 많이 불리해요. 아, 포자촉수랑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아직 일벌레를 잡지 못한 그런 모습입니다. 방태수 선수가 예전에 너치오 선수 상대였나요? 엄청 불리했던 경기를 뮤탈리스크로 한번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래도 결과적으로 역전을 당했거든요. 아, 다시 한번 패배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보다 지금 상황이 더 안 좋아요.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그 경기가 기억나실 수도 있는데 그때 정말 이 정도 상황에서 따라갔어요. 오 대 오까지 갔는데 마지막 판단에서 너치오 선수가 완벽하게 하고 방태수 선수가 약간 미스플레이를 하는 바람에 방태수 선수가 져버렸는데 지금은 그거보다 방태수 선수가 더 불리하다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어, 빈틈을 찾습니다. 어떻게든. 하지만 포자촉수 뮤탈리스크에 추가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프죠. 아, 히드라. 아이고, 아이고, 막 가시 더지인데 막 너무 아파 막. 아, 찌르게 오는데요. 히드라 바퀴 옵니다. 이거 어떻게 막아낼 수 있을까? 이걸 완벽하게 막아내야 이 그거 무조건 필요 조건입니다. 필요 조건. 아, 뮤탈리스크 히드라한테 상대도 안 되는데요. 이거 아, 힘이 떨어집니다. 힘이 떨어져요. 수비하는데 대동도 못했는데 뮤탈리스크가 다 상했어요. 아, 방태수 선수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옵저버가 이제 화면 확대까지 하면서 야, 이거 방태수 지지 못 치는데요. 너무 아쉽죠. 블리즈컨 지지.
Two dollars. That's double. Double.
아이고, 감사합니다. 후원 영상 감사합니다. 예, 뭐죠? 아, 이거는 나, 이거는 스킵할게요. 나중에 볼게요. 중계할 때 다른 게임 영상 보면 안, 안 되는데 끝나고 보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탈락은 방태수 선수와 그리고 그 누구죠? 켈라주르 선수. 그래서 어제는 스누테 선수와 너치오 선수 이 두 명이 탈락을 했고, 오늘은 방태수와 이 켈라주르 선수가 탈락을 했습니다. 아, 아 인터뷰?
Thank you very much, Tasteless. Let's hear from him indeed. Congratulations, Serral. You knock out True from the W C S Global Playoffs, and you'll be moving on to tomorrow to see who you'll be facing then. Uh, my first thoughts with you, the last time you placed, uh, you played against True, rather, it was at the W C S Valencia round of eight where you lost to him one three. Now, because of that, did you have any extra nerves coming into this match at all, or were you really confident in your Z V Z?
Yeah, I, I was a bit nervous. Also, what made me nervous was, was how well he played against Innovation. So yeah, I was nervous, but I think the fact that I lost the previous series gave me a lot of information about him, and I managed to use those now.
아, 못 들었다. 하나도 못 들었다.
And, uh, speaking of your previous series against Gumiho, I was able to speak to him and hear his thoughts on that first map in particular that was really close between you two. I wanna hear your perspective on it because it, it was such a close series, and I wanna hear from your thoughts on how you think you could have done that better.
Mm, the first game, I was, I was a bit nervous probably or something, 'cause I didn't really get my free spread going, and I was struggling to defend anything. But yeah, he, he played the first game better, and second game I kinda got just destroyed, so there's not too much to say about that.
Well, with this win against True, you have a chance on potentially getting revenge on Gumiho, or on the flip side, we have another Terran that you just mentioned yourself in Innovation, who surprisingly struggled against True today. So do you have a preference there, or are you feeling pretty good against either Terrans?
Mm, I'm not sure.
아, 이거 마지막 거 볼게요.
I kinda would rather play against Innovation's bio, but then again, it's Innovation, so maybe I would take Gumiho.
Yeah, it's definitely hard to choose when it's such good players, but congratulations again.
솔직히 죄송한데
We'll see how things go tomorrow. Nathanias, back to you.
아까 일레이저 선수의 인터뷰는 제가 다 그 통역을 해드렸는데, 솔직히 지금 세랄 선수 거 마지막 질문 제대로 들으려고 했는데 세랄 선수의 억양이, 억양이나 발음이 나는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그래서 모르겠네요. 영화 잘 아시는 분들은 알아들으시기 때문에 좋습니다. 저의 중계는 오늘 여기까지. 좋습니다.